역시 루인 조합은 예, 크루가 다 쉬네. 그럼 루인 말고 워렌이나 이런 쪽 가야겠다. 아니, 녹화한 거 뜬 거 아니에요. <laughs> 왔어요, 왔어. 세탁기가 돌아가서 문에서 들들들들 소리가 들리는데, 음, 들리실라나 모르겠네. 워렌 가자, 워렌. 높은 스피드로 다 잡아버리죠. 아, 저거 기다려봐. 녹화 잠시 중지. 누굴 데려갈지 좀 고민해보죠. 나병도 좋겠고, protect를 깎아줄 수 있는 사냥개 조련사도 좋겠고. 우선 근데 독을 걸 수 있어서 확실한 기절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스피드가 전열에 있는 캐릭터들은 너무 빨라도 안 좋아. 나병 한번 데리고 가죠. 상당히 스피드가 빠른 파티예요. 이러면 스피드 육, 칠, 그 다음 십삼, 십오, 아니 십일. 첫 라운드 스피드 기준이고, 이러면 뒷열 딜할 캐릭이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왔다. 어서 어서. 어, 보자. 업글은 다 하고 가야겠죠. 당연한 말이지만. 템 좀 껴보죠. 힐은 상, 상당히 불안정할 거고, 그 다음에 이걸로 이제 스트레스가 좀 까일 거고, 쌓일 거고. 근데 이게 불안하다면 사냥개 조련사를 데리고 가는 게 좋아요. 우선 이렇게 가볼게요. 스트레스 힐은 좀 안 될 거야. 네, 스트레스 힐이 좀 문제고. 그쵸. 나병 추방의 시체를 치우죠.
스트레스 일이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이렇게 가고, 스피드가 없지. 그, 아이고, 직업 가면이 없구나. 이 정도가 적절하겠네요. 뭐 아이템 세트은 다 거기서 거기죠. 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롱을 갈 거고, 롱이기 때문에 스트레스 힐은 좀 막 그렇게 크게 걱정은 안 되겠다. 함정도 제거할 수 있고, 문제는 멀록이지. 이렇게 가죠. 가보죠. 기백관리는 했습니까? 다른 캐릭터? 음, 대충 한 것 같네요. 그리고 이거 치료해준 것도 나쁘지 않죠. 스트레스가 꽤나 쌓여있으니. 밥을 좀 많이 가져간 것 같죠. 부정적인 기벽도 없고 붕대는 그다지 필요 없을 것 같아. 열쇠 두 개 정도? 성수는 그다지 필요가 없다. 코브는 생각보다 아이템 가짓수 챙겨야 될 게 그다, 그다지 많지 않아요. 좀 약간 편향돼 있죠? 롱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냥 바로바로 루팅을 해줘도 뭐 그게 부족하지 않을 것 같고, 열쇠는 무조건 가져가야겠죠. scouting이 이제 된다 그러면. 근데 scouting이 보정이 좀 안 되는 상황이고, 이걸 배우고 온 것도 나쁘지 않아요. scouting 찬스. 아타! 어서오세요. <clears throat> 어, 있긴 한데 그 오른 게 적어요. 다른 데에 비해서 십팔 퍼센트 올라, 십팔 퍼센트 데미지. 그게 잘 나오지도 않고. 그래서 저는 막 그렇게 챙겨가질 않아요. 잘 챙겨가질 않아요. 아, 이거 질차 또 고장났네. 에헤이, 나 관종이라 맨날 질차 봐야 되는데.
These salt-soaked caverns are teeming with pelagic nightmares.
맵은 그렇게 큰 편이 아닌데 일자 맵이죠.
They must be flushed out.
바로 함정 밟고요.
삽이 두 개 필요하고 웬만하면 쓰지 맙시다. 맵이 밝혀져 있지 않은 상황에서 저런 아이템 이제 looting을 하게 되면 우선은 십이, 십일. 근데 먼저 맞겠죠. 좋진 않네요. 우선 stun으로 좀 넘깁시다. 음, 얘도 stun. 뒤로 가면 좋겠는데. 얘를 stun 건 게 제일 나았죠. 근데 닿지. 애매하죠? 살짝 애매합니다. 지금은 그냥 덮고 온 걸로. 얘는 죽었죠. 얘를 다시 땡기거나. 기절. 뒤로. 이동 안 했고 풀렸고 가드. 으. 명중이 많이 났죠. 명중 관련 템이 없으니. 땡겨봅시다. 삼 댐 부족. 야, 이거 큰일 났다. 좋지는 않죠. 좋은 상황 아닙니다. 얘가 위험해. 얘를 최우선적으로 잡아야 되는데 엑스컴 투 할 것 같아요. 먼저 맞을 가능성이 커요. 지금은 스피드가 팔이기 때문에. 바로 힐해줍시다. 제 딜이 무서워. 미쳤네. 다행히도 그건 안 걸렸죠. 제일 위험한 게 얘야. 얘는 그냥 딜 한 번으로 끝나지만 얘는 이제 출혈도 같이 걸죠. 그래서 얘한테 기절 좀 노릴게요. 저항. 다행이다. 이건 다행이죠. 이렇게 쉽게 파티가 터질 수도 있어요. 지금이 제일 안 좋은 상황이고, 아, 해제를 해준 게 좋겠지. 얘한테 우선 맞을 거 생각을 해야겠고, 핫산이 일을 해야 돼요 지금. 딜이 분산되고 있는 건 매우 좋아요. 자리가 바뀐 건 별로 안 좋고, 다시 기절 걸고 시체를 좀 치우죠. 독 걸고. 둘이 자리가 바뀌어서 지금 힐도 못해. 최대한 개체수를 줄여주는 게 좋겠죠.
십사 딜. 출혈. 개인적으로는 쟤 누구야? 핫산이 먼저 턴을 잡는 거보다, 아이고, 잡아야 돼요. 이런 다찌 한 대 더 맞게 생겼어요. 출혈 안 걸렸고, 우선은 기절 먼저 걸고 독을 좀 노릴게요. 독 쓰고 힐을 한번 할 수가 있죠. 그러면 얘도 힐. 그러면 현상금 사냥꾼한테 힐. 이러면 어느 정도 안정화는 됐죠. 어느 정도.
Death by inches.
역시 전투가 힘든 만큼 보상은 음, 캠핑하고 갑시다. 밥 여덟 개 먹어야겠죠.
Huddled together, furtive and vulnerable, rats in a maze.
써줘야 돼. 암습방지에 명중 증가. 이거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스트레스 감소. 삼 포인트지. 이게 이 포인트, 이 포인트. 이걸 써주자. 삼십오, 삼십팔이지. 스트레스 저항. 데미지를 올릴 수도 있고 스트레스 저항을 올릴 수도 있죠. 이거 같은 경우가 이제 morality debuff. 이걸 지울 수가 있는데 지금은 못 배워서 못 지우고. 이렇게 가죠. 음식이 좀 부족해요 지금은.
The match is struck. A blazing star is born.
looting을 좀 서둘러야 될 것 같고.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요. 운이 좋았죠. 어쨌든 어서오세요. 아까랑 같은 조합이죠. 서프라이즈 매우 좋고. 딜을 해봅시다. 십육에 십오. 독 건다고 될 일은 아닌 것 같고, 에, 얘를 좀 뒤로 보내죠. 좋아요. 어, 스턴 걸고. 아유, 어서 오십시오. 이건 좋죠.
Continue the onslaught.
대신 이제 한 대 맞아야 돼.
Destroy them all.
살살 때려, 살살. 얘가 문제지. 십 딜. 먼저 때릴 거야. 힐해주는 건 확정이고. 스턴 한 번 더 노리는 게 좋을 텐데 얘는 안 걸릴 거예요. 독을 건다? 한 대 더 맞아야 돼.
얘를 잡으면 나병이 할 게 없어지고 상당히 애매합니다 지금. 근데 또 안 잡기에는 한 대 맞을 것 같단 말이지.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이렇게 갑시다. 파타. 어서오세요. 어디서 많이 본 아이디인데. 다키스트 던전 재미없어. 어디서 많이 본 아이디인데. 어쨌든 어서 오십시오. 질? 이 편이 좀 더 낫겠죠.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blossoms.
클이 좋고요. 딜. 스펙터요? 콜렉터? 파타. 나성감님 어서오세요. 아니면 그 샘블러? 스펙터? 십오 딜? 알아서 이제 한 대만 더 때리면 죽겠죠. 한 던전에 세 번? 그래요?
Slowly, gently, this is how a life is taken.
이제까지 최대 한 번이었는데 이건 또 처음 보네. 삽이 나왔으니 하나 열어주죠. 나머지는 다 상자로. 여기서 음식 나오나? 안 나오네. 나머지는 다 손으로. 출혈이랑 독장. 출혈이 걸리든가 독이 걸리든가. 화산으로 열자. 열어보면 알겠지. 한 던전에 세 번이라. 열쇠. 네. 여기 열쇠는 믿을 게 못돼. 붕대 나왔네. 호에 쌍반님 어서오세요. 어떠십니까 요즘? 많이 바쁘십니까? 횃불. 키죠? 아, 내일 쉬시는구나. 축하드려요. 어... 생각을 해보죠. 한 명 기절 건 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두 마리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 다지만 않는다면. 욕심, 욕심 좀 조금 냅시다. 살짝 욕심이었네요, 얘가. 한 대 맞아야 되고. 왜 계속 얘만 때리는지 모르겠네. 힐 주고. 롱 같은 경우는 일로 다시 오기도 귀찮고 해서 그냥 바로바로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자. 독 걸고 힐하고 구실. 한 명 스턴을 해줘야겠죠.
Unforeseen, unforgiving.
아니면 한방 킬을 노리던가.
These nightmarish creatures can be felled. They can be beaten.
Stun 겁시다. 냉동삼겹살. 참고로 stun 걸리는 건 약간 스피드에 관계없이 먼저 풀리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한 대 맞을까? 한 대 맞죠? 얘 빨리 잡아야 되니까 카드 쳐주죠. 그러시든가요. 음, stun을 한 번 넣을 수 있고 일 점 오 킬로그램에 만원. 기절 걸리면 안 되겠죠. 기절 저항이 상당히 높은 래퍼기 때문에 질병은 저항했는데 기절은 걸렸어. Heal, 아이고. 얘를 먼저 잡을 거야. 기절 걸리면 난감하죠. 얘를 먼저 치우는 이유는 단순히 피가 많아서. 다 죽는 건 아니고 치명적이에요. 한 성녀가 전체를 두세 번으로 메꿔줘야 되는 상황에 와요. 닫지. 출혈. 크리.
Unnerved, unbalanced.
이동저항 debuff가 걸렸죠. 좋아요. 아유, 그러십시오. 뭐 이 정도 상황 나쁘지 않습니다. 기절을 다시 못 걸겠고, 음, 독으로 죽이면서 여기다 맞으면서 체력 회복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제 heal 한번 해서 출혈 저항이 올라왔는데도 걸리죠. 사람 민망하게 <laughs> 기껏 말했는데 heal을 하죠. 십삼 일 좋고요. 나베 먼저 잡았다 그러면 heal 한 방 더 해주고요. 기절 건 것도 답인데 마크가 찍혀있으니 마무리를 할게요. 굳이 지금 마무리가 안 됐어도 독에 죽었겠죠?
Seize this momentum.
Scouting 안 됐고요.
Push on to the task's end.
해독제 있지. 그냥 써줍시다. 이렇게 쓰는 것보다 그냥 사용해서 도박을 노리는 게 좋은데 scouting이 안 되고 있어서 좀 많이 힘들어요 지금. Scouting 확률이 지도 하나에만 의지해야 돼서.
The way is lit.
Scouting 됐다.
The path is clear.
안 됐다.
We require only the strength to follow it.
예, 슬슬 이쯤 까고, 아니, 여기서부터만 looting을 하지 좀 looting을 생각을 해봅시다. 불 끄고 looting을 하는 거. 콜렉터 surprise 좋죠. 쉽게 잡을 것 같아요. Surprise가 걸렸다는 거. 크리 좋고요. 이렇게 되면 bounty hunter가 stun 한번 넣어줘야겠죠. Stun 좋고요. 이십사 딜. 다음 턴에도 stun 넣을 수 있으면 좋겠는데 stun 저항치가 팔십이나 올라갔죠. Stun 넣긴 힘들 것 같고 패야 돼. 그냥. 그냥 패야 돼. 이러면 이제 어느 정도 딜은 깠죠. 기절을 걸지 독을 걸지 좀 생각을 해볼게요. 우선 기절 걸고 천천히 가죠. 어차피 핫산이 뒤에 딜해주면 되니까 매우 좋죠. 그 대신 콜렉터가 턴을 먼저 잡는다는 보장이 없고 이렇게 heal이 들어가면 또 얘가 달라져. 다음에 다시 핫산이 또 흙 뿌려주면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 같고,
Masterfully executed.
아니면 지금 잡아버리거나. 제일 좋은 게 지금 잡는 거죠. 독 스피드 오. 우리가 먼저 잡아요.
Well struck.
오십일 대. 캠핑 buff는 이제 끝나겠네. 그럼 마무리하죠. 스트레스 좀 쌓여있고 크리 터지면 회복되고.
Ghoulish horrors. Brought low and driven into the mud.
업데이트 많이 됐어요. 정발 나오고 나서부터 업데이트 상당히 많이 됐고. 십육에 십육. 굳이 독을 걸고 싶은데 어, 기절 걸고 우선 생각을 해보죠. 웬만하면 기절이 오라. 얘도 기절 건 게 좋겠죠. 뒤로 좀 빠져주면 좋겠는데 어, 얘를 잡을, 잡아줄 수가 있고. 좋아요. 출혈 공격이나 뭐 가드를 치거나 그거 한 대 맞아야겠지. 에이, 또 투타겟이죠. 다 찜 메우죠. 아, 괜찮아. 기절 다시 걸어서 또 풀어주고. 얘가 좀 문제예요 지금. 음, 뒤를 몰아줘 보죠. 문제는 이거야. 못 때려. 질병의 위험에 좀 노출이 돼 있다.
안 걸렸으면 좋겠는데 안 걸렸네요. 독을 걸면 죽죠.
The ground quakes.
기절 한 번 더 노려봐도 되고, 지금 힐하는 쪽이 좀 더 기절을 노릴 거면 힐하는 게 맞아. 기절이 한 오십 퍼센트 확률이란 말이야. 안 걸렸죠. 지금은 그냥 출혈 안 걸리게 저항이나 올려봅시다. 뭐 얘를 때리라는 법은 없지만 굳이 지금 딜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 protect가 쌓여있는 상황에서. 배경음이랑 사회자 목소리가 안 들린다고요? 독, 딜, 힐. 컴퓨터 지금 한번 Shift N 눌러보세요. 육 댐, 육 딜, 구 딜. 모바일일 땐 맞아요. 제 소리가 더 크네 확실히.
Precision and power.
막타클이 항상 터지는 것 같아.
Success so clearly in view.
뭘, 뭔 템을 버릴지 생각을 해봅시다.
Or is it merely a trick of the light?
scouting은 또 안 터졌고요. 지도 하나랑 부족한가 봐. 이런 비밀방 확률이 점점 낮아지고 있어. 횃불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 필요하지.
In radiance may we find victory.
가다가 횃불 나올 수도 있고, 난 캠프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선택을 할게요. 이거부터 이따 엽시다. 근데 음식이 좀 부족해요 지금. 그냥 여운 걸로. 어서 오십시오. 제일 위험하죠. 이거는 내가 어떤 조합으로 오든 이 조합은 많이 위험해. 많이 위험한 것 같아. 사실 가주 잡는 거보다 이거 잡는 게 더 빡센 것 같아. 앞에 애들부터 잡을지. 앞에 애들부터 잡는 게 맞겠다. 아까랑 비슷하게 가죠. 좋아요.
Powerful blow.
그래서 확실하게 단일 딜 할 것인지 아니면 광역 딜 노릴 것인지, 뭐 십일 데미 뜨지는 않겠죠. 어우, 좋아요.
어이가 없다. 하나씩 잡아주죠 그냥. 스턴은 좀 안 될 것 같고 그럴 바엔 독일 갑시다. 힐 한번, 힐 한번. 뒤에서 끌어오고. 어차피 핫산이 딜을 할 게 아니고 힐을 할 거라 자리가 바뀌어도 상관없는데 바뀌진 않았죠. 힐 좋고요. 음... 네. 다음 턴으로. 스턴 좋죠. 힐 좀 하고 갑시다. 힐 해주고. 어, 잘했어. 시체 하나 잡아주죠. 나병이 나중에 칠 수 있게. 나병 지금 힐할 거예요, 근데. 어디 보자. 삼 딜, 이 딜. 기절 한 더. 이러면 오히려 이 딜 뜬 게 더 좋다. 어. 한 턴 날려주고 다음 턴까지만 잡으면 될 거예요. 팔 일. Bleeding 없고. 어, 이제 마무리. 어차피 죽지. 그러면 힐을 좀 더 해주는 거야. 크리 좋고요. 죽고. 아직이야? 핫산이 잡을 수 있을라나 턴을? 힐 한 방 더 해줄라 그러는데. 이, 이 힐? 네, 됐어 됐어. 좋아요. 음식도 네 개가 나왔고.
Remind yourself that overconfidence is a slow and insidious killer.
함정만 안... 말을 말아요. Scouting 드디어 떴죠. 뒤에는 표시가 안 된 거 보니까 여기 비밀방이 떴으면 정말 난감한 거고. 됐어 됐어 됐어. 어쨌든 지금 scouting 한번 떴다는 거 자체에 만족을 합시다. 아이템 다 먹으면서 올 걸 그랬나? 저거 안 먹었는데 먹고 올 걸 그랬네요. 실수인데 이거. 음식에 얼마 없어 생각. 둘, 셋, 넷, 다섯. 전투. 달팽이. 음... 십오 딜.
A decisive pummeling.
삼십이 딜. 스턴 못 걸어 이런. 독 하나 걸어보고 사 대. 에이그 사람아. 이럴 거면 단일 딜 하는 게 좀 좋았죠. 지금 괜히 욕심부렸습니다. 단일 딜 쪽으로 갈 걸 그랬어요. 크리.
자, 이러면 애들은 다 죽었어. 힐해야겠지? 오 heal. Bleeding. 혹시 모르니까 기절? 뭐, 기절 안 걸어도 돼요. 어차피 다 죽어. 붕대 있습니까? 아까 썼죠. 좋아요.
A trifling victory, but a victory nonetheless.
looting 그냥 천천히 합시다. 다시 오죠. 뭐. Surprise. Surprise로 먹고 살아야 돼요. 지금 상당히 우리 파티 스피드가 낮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surprise가 자주 떠줘야 되고. 이번엔 그냥 더 걸어볼게요. 한 대 맞는다는 느낌으로 가죠. 아니면 얘가 stun을 걸어도 되고. 얘가 스트레스 주는 건 더 많을 거야.
A devastating blow.
한 대 맞아야겠죠, 얘한테. 이런 짓만 안 했으면 좋겠는데, 뭐 buff를 걸거나 그러면 상관이 없는데. 약한 공격. 침묵자. 쟤 죽고 벌럭. 찍. Stun을 걸고 얘부터 잡아주죠. 아니 기절 걸든가. 안전하게. 기절 건 게 맞았겠네요. 이거는. 닫지. 칠 일. Protect가 칠십오죠. 기절 한 번 더 노릴게요. Buff 빠질 때까지 기다린 게 좋아요. 이럴 때.